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 두 번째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십 번 A, B, C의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Intellectual humility is admitting you are human and there are limits to the knowledge you have. 첫 번째 만나게 되는 어려운 단어가 바로 humility입니다. 이것은 바로 겸손에 해당되는 표현인데요. 보통 이 단어와 비교해서 외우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humiliation, embarrassment와 비슷한 뜻인데요. 부끄러움의 뜻입니다. 그래서 humility는 같이 알아야 되는 형용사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밑에 나오는 humble입니다. 겸손한에 되어 있죠. 겸손한. 이거는 겸손함 또는 겸손에 해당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지적인 겸손이라는 것은 admitting, 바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You are human, 당신이 인간이라는 것과 and 그렇기 때문에 there are limits to knowledge, 한계가 있다는 것을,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It involves, 그것은 뭐뭐와 관련이 있나요? Neglecting, recognizing. 사실 admit이라는 단어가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A번 정답이 recognize라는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인정한다는 얘기죠. Neglect는 뭐뭐를 소홀히 하다, 게을리하다, 방치하다는 뜻입니다. 뒤에 내용을 한번 볼게요. That you possess cognitive and personal biases. 당신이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own 또는 have와 비슷한 뜻이죠. 인지적이고 또한 개인적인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홀히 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지요. 그래서 첫 번째 A번의 정답은 recognizing이 되겠습니다. And that your brain tends to see things. 그리고 너의 뇌가 사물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 Tend to 동사 원형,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이 뜻이죠. In such a way. 그런 방법으로, 그 방법은 that your opinions and viewpoints are favored among others. 어, above others네요. 당신의 견해와 또한 의견이 선호된다, 다른 것에 비해서, 다른 것과 비교해서. Favor, favor는 뭐뭐를 선호하다의 뜻인데요. Be favored니까 선호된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뭐를 더 좋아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것이 바로 편견이 되겠죠. 여기 어떤 bias라는 내용이 바로 여기 나온 더 어떤 것보다 더 좋아하는 그런 선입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It's being willing to work to overcome those biases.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는, 뭐뭐 하려는 의지가 있는 의 뜻입니다. 그것은 의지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내용은 지금 to work에 대한 내용이죠. 열심히 노력하는 것. 뭐 하기 위해서? To overcome those biases. 그러한 선입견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노력하는 의지가 있습니다. In order to be more objective. 더 뭐 하기 위해서인가요? 더 객관적으로 되기 위해서. And make informed decision. 이 표현 같은 거는 한꺼번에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바로 정보가 있는 결정을 한다. 다시 말해서 정보에 기반해서 현명한 결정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왔던 지적인 겸손함을 가진 사람들은 더욱더 객관적이고 더 정보에 기반한 현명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그러한 편견을 극복하려고 노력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People who display intellectual humility are more likely to be receptive, resistant. 어떤 사람인가요? Who 이하가 지금 꾸며주고 있는데요. 지적인 겸손함을 보이는 사람들은 더 뭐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 뭐하기 쉽습니다. Receptive는 바로 수용적인, 어디 열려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open이라는 표현과 비슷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Resistant는 바로 거부하는, 저항하는, 받아들이지 않는 뜻입니다. 서로 반대되는 뜻이겠죠? 배우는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것에 대해서 더 열려 있나요? 수용적인가요? 아니면 또는 거부하나요? 더 수용적이지요. 그래서 B번에서는 receptive가 정답입니다. Who think differently than they do. 그들이 하는 것보다 다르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수, 수용적이다. They tend to be well liked. 그들은 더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더 선호되는 경향이 있고 and respected, 또한 존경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By others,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Because they make it clear that, 왜냐하면은 그들이 그것을 분명히 했기 때문에. 그래서 it이 뭔가요? 지금 that절 이하가 바로 전부 다 it입니다. They value undervalue, 반대되는 단어죠. Value는 가치 있게 여기다, 소중히 여기다 뜻이고 undervalue는 가치를 깎아내리다, 또는 평가절하다의 뜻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bring to the table, 바로 the table은 협상 테이블 얘기하는데요. 또는 의견을 나누는 그런 테이블에 가지고 오는 것을 가치 있게 생각하는 거죠. 가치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분명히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또한 선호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Intellectually humble people. Humility의 바로 형용사이 바로 humble인데요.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want to learn more. 더 많이 배우기를 원합니다. And are open to finding information. 또한 정보를 찾는 것에 대해서 열려 있습니다. 수용적입니다. From a variety of sources. A variety of가 바로 다양한 의미죠. 다양한 소스에서. They are not interested in trying to appear or feel superior to others. 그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뭐에 대해서? Appear superior. 바로 월등한, 뛰어난. Be superior to라는 단어가 바로 또는 superior to가 누구누구보다 월등하다, 뛰어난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게 보이거나 또한 느끼는 것에 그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래서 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A번 정답은 recognizing, B번은 receptive, C번은 value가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People engage in typical patterns of interactions based on the relationship between their roles and the roles of others. 사람들은 engage in, take part in, 뭐뭐에 참여하다의 뜻입니다. 전형적인 또는 그런 보통의 패턴에 참여합니다. Of interaction. 의사소통에 전형적인 패턴이 있다는 얘기죠. 어디에 근거한 건가요? 바로 관계에 근거해서 그들의 역할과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들의 역할 사이의 관계에 근거해서 의사소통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전형적인 어떤 패턴을 보인다는 뜻이죠. 중요한 내용이 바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생긴 역할에 기반한 그런 관계라는 뜻입니다. Employers are expected to interact with employees. 바로 고용주들은 예상됩니다. Be expected to 어떻게 interact with employees, 직원들과 의사소통하는 것이 예상됩니다. In a certain ways, 특정한 방법으로. As are doctors with patients. 의사들이 환자들과 의사소통하듯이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In each case, 각각의 경우에서 actions are restricted by the role responsibilities and obligations associated with individual positions within society. 행동들은 제약이 있는데요. 한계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역할 책임에 의해서, 아까 얘기했던 역할에 근거해서 라는 내용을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역할의 책임 또 역할의 의무에 기반해서 그것에 의해서 제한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associated는 지금 꾸며주고 있는데요. 개인의 지위, 사회 안에서의 어? 어떤 사회적인 신분, 역할과 관련된 것 때문에 행동이 제약을 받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사실은 이 맨 마지막 빈칸의 정답을 찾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개인의 위치가 있다, 사회 안에는. 그래서 역할이 결정되어진다, 의무가 결정되어진다. 그래서 행동이 제약을 받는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parents and children are linked. 부모들과 아이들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By certain rights, 특정한 권리들과 또는 privilege, 특혜, and obligation, 그리고 또한 의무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 예시가 쭉 나와 있지요. Parents are responsible for, 부모들은 be responsible for 뭐뭐에 대해 책임이 있다 의 뜻이죠. Providing children, 그들의 아이들에게 with the basic necessities of life, 바로 생활의 기본적인 필수품들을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Provide A with B에서 A에게 B를 제공하다 의 뜻입니다. Food, clothing, shelter, and, for, and so forth. 음식이나 옷이나 또는 거주할 곳, 집을 얘기했죠. 그리고 그런 등등을 말입니다. These expectations are so powerful. 이러한 기대들은 너무나 강력해서 not meeting them. 그래서 meet의 의미는 만나다의 의미가 아니라 필요, 조건, 요구 등을 충족하다입니다. 그래서 satisfy라는 단어와 비슷하죠. 그래서 본다면은 그런 것들, 그러한 기대를 충족하지 않는 것은 make the parents vulnerable to charges of negligence or abuse. 부모들이 비난받기 쉽게 만듭니다. 원래 vulnerable의 단어는 취약한, 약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charge는 어떤 고소나 고발에 해당되는 단어고요. 아이들을 내팽개쳤다는 그런 아이들에 대한 태만 또는 아이들을 학대했다는 그런 고소나 고발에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러한 기대, 아이들에 대한 기본적인 필수 사항을 제공해야 되는 부모로서의 역할을 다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회적 역할이라는 얘기죠. Children, in turn, 또한 아이들은 그 대가로 are expected to do, 그렇게 하도록 예상되어집니다. As their parents say, 그들의 부모가 말하는 것처럼. Thus, 그러므로 interactions within a relationship, 인간관계 안에서의 의사소통은, 인간관계에 기초한 그런 의사소통은 are functions, 바로 기능들입니다. Not only of the individual personalities of the people involved. 뭐뿐만, 원래는 functions of의 표현이겠죠? 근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not only but also란 표현, 표현이 더 들어간 형태입니다. 둘 다 of에 걸려있는 형태고요. 다시 말해서 개인적인 성격, 그 사람 개인적인 성격의 기능뿐만 아니라 또한 뭐와 연관된 역할의 필수성에도 또한 연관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지금 계속해서 뭘 얘기하고 있나요? 그 사회 안에는 개인이 차지하는 위치가 있다. 그리고 그 역할, 그 위치에 따라서 행동이 제약을 받는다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삼십일 번에 이 번 보기 statuses, 사회적인 지위와 연관된 그런 역할의 필요, 요구사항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두 번째 모의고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